이제는 선수들의 랩 타임은 거의 비슷해졌고요. 선수들의 전략 그리고 경기 운영하는 능력은 거의 다 오픈이 됐어요.
사실 크게 제가 실수하지만 않으면은 레이스 2의 그 느낌을 재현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2라운드 차량 셋업이랑 3라운드 차량 셋업이랑은 좀 많이 바뀌었거든요.
이 선수들 입장에서 아마 오전 시간만 하더라도 야, 이거 wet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를 할까 그런 게 많았었는데 시간이 가면서 지금 노면도 거의 지금 말라가고 있고 굉장히 좀 애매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타이어뿐만 아니라 자동차의 세팅값도 굉장히 많이 큰 폭으로 차이가 납니다.
사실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올 걸로 예상을 해서 셋업을 레인으로 변경을 했었었는데 지금 현재 예선 들어가기 전까지도 날씨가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셋업에 대한 어떤 운전에 대한 이제 자신감이 많이 이제 붙어서 날씨가 어떤 간에 두렵진 않았어요.
오후에도 점심까지 계속 비가 내린다라고 돼 있어가지고 셋업을 바꿔야 되냐 마냐 이런 고민을 좀 했는데 딱 막상 예선 시간이 되어 가니까 도로가 거의 다 말라가더라고요.
기록 나왔습니다. 일단 김효겸 선수가 1분 46초 878로 가장 빠른 기록이 나왔고요. 그리고 다른 선수들도 이제 이 기록에 도전을 하겠습니다. 신우지 46초 580으로 김효겸을 제치면서 일단 1위 자리에 올라갑니다.
서킷 안에 차들 좀 많이 나와서 가자.
정회원 선수 나오네요. 정회원 선수는 이 빗길 주행 세상 태어나 처음 N1 코카를 진행을 합니다.
자, 정회원 선수가 2위까지 올라왔습니다. 46초 865로 정회원 선수가 2위까지 올라왔어요.
예선 폴을 좀 못해서 그 부분이 좀 많이 아쉽고,
와서 많이 고생하고 계신데 한두 라운드 더 고생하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화이팅!
아무래도 결승에 들어가서부터는 드라이버의 역량이 더 커서 순간순간의 회원이의 대처 능력을 믿고 그냥 보내는 수밖에는 없겠죠.
네, 저희는 현대 Xtier이기 때문에 SK 지크한테는 지고 싶지 않습니다.
사실 저도 뭐 엑스티어한테 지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고 사실 그렇게 막 경쟁 상대라고 놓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작전 짤 게 있나요? 작전은 없고요. 그냥 처음에만 잘 시키면 무난하게 갈 것 같습니다.
이번 레이스 4도 새로운 우승자가 나오게 될지 아니면 기존에 우승을 했던 경험 있는 선수 중에서 나올지요. 자, 이제 빨간불이 모두 들어왔습니다. 빨간불 꺼지면서 출발합니다.
자, 제일 앞선 신우진 스타트 좋고요.
아, 역시 신우진 정회원 선수 큰 스타트 미스 없었는데
경합면에서는 제가 좀 더 한 수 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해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었는데,
정말 극 초반에는 살짝 붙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도 그냥 제 페이스대로 타니까 붙진 않더라고요.
지금 상당히 지금 순위권이 많이 떨어졌어요, 김효겸 선수가.
네, 지금 계속해서 지금 차량에 문제가 있나요? 김효겸 선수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요.
그릇 틈을 타서 강로경 선수 3위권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시뮬레이터의 레이스가 그때부터 진심이었고 그 안에서 어떻게 레이스를 해나갈지는 나이가 아직 어리니까요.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강노경 선수가 정혜원 선수를 따라잡아서 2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일단은 강노경 선수는 저희 클래스가 아니고 클럽 참가 선수였는데 무섭게 따라오더라고요. 네, 이 선수는 그냥 보내주고 신우진 선수까지 넘어가서 괴롭혀 줬으면 하는 생각으로 그냥 보내줬습니다.
사실 제가 의도했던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네, 제가 추월한 상태가 돼서 사실 그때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laughs> 지금.
그렇습니다.
오, 27번의 선수죠.
27번이죠.
최혁우 선수인데요.
최후 선수인데요. 아, 지금 S 상황이 발생이 되는군요.
세이프티카 나옵니다. 황준성 선수도 지금 많은 상처가 있고 코스 바깥쪽으로 벗어나는 걸 보아하면 더 이상 주행이 좀 어려운 상황으로 예상됩니다.
SC가 뜨면요, 1위 선수에게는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왜 나한테, 이 세상은 나한테 왜 이렇게 등을 지는 거야, 이런 많은 생각이 들기 시작해요. 특히나 안전적으로 벌려놓은 상황이면 더욱더 그럴 텐데 SC가 상당히 오래 지속이 됐어요.
아, 미치겠다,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우진아, SC, SC.
SC. 아, 이제 가보자.
그렇죠. 신우진 선수에게는 아주 피곤한 상황이 생겼습니다.
노면 체크하라고 그래. 사고 났던데 거기서 지금 내려갔던데.
우진아, 그 사고 났던데 노면 체크 한번 해봐, 노면 체크.
세이프티카 빠지면 최대한 타이겠다. 랩수 얼마 안 남았어.
네, safety car in this lap 이번에 들어갑니다. 이제 경광등이 곧 있으면 꺼지게 될 예정이고요.
자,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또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데, 자, 남아있는 상황 속에서 또 어떤 변수들이 일어날지 보겠습니다.
강로경 선수가 없어졌네요.
없어요. 5위까지 지금 떨어졌어요. 자, 그러면서 정희원 선수가 이제 2위로 올라왔고, 자, 이제 신우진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세이프티카가 등장을 하면서 이 간격 벌어졌던 게 좀 신우진 선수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만 그걸 다 극복을 하면서 신우진 선수가 이제 체커기를 받으면서 pole to win 기분 좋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들 위해서 정회원.
제가 우승으로 첫 선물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2위라는 그 자리를 선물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뿌듯하고 다음 경기에서는 준비를 좀 더 해서 좀 좋은 모습을 더 보여드리는 게 저희 팀한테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벌써 시즌 반 지났는데요. 우승을 두 번이나 해버려서 올 시즌은 좀 마음이 놓입니다. 그래서 시즌 챔피언까지 잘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가 아니라 열심히가 아니라 잘 좀 해보겠습니다.